노노노노노노노. 그냥 모든 VTuber 말고 이거 하고 내일 가겠습니다. 노노노노노노노 노노노노. 아, 여기 다 공짜네? 그럼 난 빨강빨강인데. 난 검정으로 할까 빨강으로 할까? 그것이 고민이다. 보라도 있는 게 좋을 것 같고. 난 네 번째 멤버니까. 그래, 난 하늘색, 핑크색은 했고, 난 좋아, 난 흰색 가야겠어. 흰색으로 가야지. 슉. 이건 안 돼. 대장머리였으니까 됐다. 날개를 펴 웃어봐. 난 버버리 생각뿐이야. 펴고 가서 펴고 끝나러 가야겠다. 자, 나왔어. 다음 너임. 흰색으로 했네. 흰색은 안 예뻐. 빨강. 아, 검정색도 안 예쁘니까, 빨강으로 하고 와. 알았어. 아휴, 빨강으로 하고 가야겠다. 으짜, 으짜. 흰색이 예쁜데. 날개를 펴 웃어봐. 난 버버리 생각뿐이야. 이게 빨강색밖에 없네. 가야겠다. 나왔어. 나 빨간색으로 하고 왔어. 다들 예쁘던데 너무 못생겼고. 너는 흰색이 예쁘기도 한데 그건 세 번 우리가 세 명일 때 딱 하자. 알았지? 넌 보라색으로 하고 와. 아니야, 검정색. 갔다 올게. 아, 검정색은 안 되고 보라색 할게. 자, 보라색 인형. 요거랑 검정색을 해야겠다. 나는 건데 오케이, 난 고양이 스타일로 가겠어. 나는 건데 선택이나 아니 내 사랑했니? 잠깐만요. 여기에 이것도 있고 이것도 있고.
검정색은 마이크, 아니 모자로 해야겠다. 아니 핀이 낫겠다. 이거 좋다. 가야지. 나와, 다 자리 가자. 오케이. 일단 자리 바꾸자. 이제 무대 위로 나가자. 안녕하세요. <laughs> 저는 처음으로 오게 된 성희팀입니다. 저희가 첫 번째 무대인데 잘 봐주세요. 얘들아, 다 마이크 껴. 엑스트라이드 이거는 버려 떼고 이걸로 해. 있다. 자, 이걸로 다 해요. 엑세서리 나중에 내가 또 한 번 더 부르게 하면 할게. 자, 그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어떤 곡을 부를까? 너도 너의 상처, 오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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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키. 다 됐지? 준비, 시작. 이거 요술 동작인데? 우리 한 동작씩 취하자. 2차, 2차. 자, 갈게요. 너도의 너도의 상처 투성 이에 나의 추억도 이제 그만 놔두기로 하자. 우리 추억 여기까지야. 무지개가 밑으로 흩어져가네. 댕동댕동 손을 놓고 댕동댕동 멀어져가네. 틱톡 틱톡 이름 전화번호 4444 모두 집어 이 날리는 바람에 날아가. 차라리 나를 미워했다면 만나 더 이별도 없었을 텐데. 이젠 상처뿐이야. 왜 이렇게 바보 같던지. 저희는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함, 감사함, 미, 당.
다음에 또 올게요. 그럼 안녕히 가세요. 아, 잘했어, 얘들아. 휴게실이네. 잠깐만. 스케줄 나 혼자 있는 거 있네? 미안해. 나 너희랑 같이 찍고 싶은데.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나 혼자 하겠어. 우린 구경하러 갈게. 고마워. 안녕하세요. 전 요 팀의 송이팀의 대장, 루니입니다. 송이입니다. 그럼 제가 제일 자신 있는 거 부를게요. 둔 뚜둔 뚜둔 둔 뚜둔 뚜둔 둔 뚜둔 뚜둔. Happy in your smile 더 크게 웃어봐. 난 버블이 준 것뿐이야. 날개를 펴고 가슴을 펴고 이가 내가 올라봐. 내가 있잖아 영원히 함께야. 내겐 꿈이 있잖아. 힘을 내봐 용기를 내봐. 너라면 할 수 있어. 아, 아, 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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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하자. 대기실로 가는 중. 나 다 했어. 어때? 정말 잘했어. 어? 이번엔 나 혼자 스케줄이 있네? 나중에 세 명이야. 그럼 세 명이야. 검정색, 나, 검정이, 핑크, 하늘. 이렇게 가야 되는 거잖아. 아휴, 어떡해, 어째. 미안하다, 얘들아. 너희는 아직 C급 아이돌이잖아. 우리는 대단 아이돌이고. 대단이고. 나 갔다 올게. 아, 일단 우리 둘이 자리 바꾸자. 아, 너가 거기 가려면 여기서 해야 되겠니까. 나 갔다 올게. 아. 안녕하세요. 전 송이팀의 부대장 루니입니다. 제 곡 잘 들어주세요. 어떤 곡 할까?
호랑이 분가해. 오케이, 호랑이 분가. 아, 근데 그건 아직 내가 잘 모르는데. 어떡하지, 어떡하지. 아, 그래. 아, 저 곡은, 저 곡이, 하나하나 유튜브에서 이런 거 있죠. 있죠? 꽃빈에서 하나나님 불렀던 인어공주가 되다, 꽃핀, 인간이 되다 그거에서 아이돌이면서 인간이 되다 이거 있죠? 그런데 딱 인간을 맞는, 딱 숨었는데 하나나가 이렇게 노랬죠. 유명한 파도 위에 비치는 우리들의 그림자 파랗게 느껴져. 그래서 우리는 빛이 되고 그래서 모험을 떠나는데 이 곡을 부를 겁니다. 하나님이 이해해주세요. 제발요. 자, 제가 부를 곡은 유명한 파도 위에입니다. 잘 들어주세요. 유명한 파도 위에 비치는 우리들의 비밀 그림자 파랗게 느껴져. 다 같이 그렇게 우리는 빛이. 그래서 사람들이 알기 때문에 다 이렇게 들렸다. 그렇게 우리는 빛이 되었고 그래서 모험을 떠났는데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 나 어땠어? 내가 작곡한 거야. 정말 좋았어. 이번은 검정이 스케줄이야. 검정아, 화이팅. 우리들, 내가 여기로 갈게. 안녕하세요. 자, 얘 소심한 스타일로 해야 되나? 안녕하세요. 전 여기서 검정이를 맡고 있는 검정이입니다. 제 별명은 검정이고요. 저의 진짜 이름은 소라입니다. 잘 들어주세요. 하나님 그건 단체로 하자. 오케이, 저는 이거 결정했습니다. 하겠게요. 나달나달 상처입니다, 여러분. 이건 단체로 하는 거지만 생각할 곡이 없어서 이걸로 했습니다. 잘 봐주세요. 옷이 다를 수 있는데 이거 예뻐서 이걸로 했습니다. 할게요. 나달, <laughs> 자, 하고 따인가지나 파이 파이 나는 나는 갈래 유치했다.